넥슨이 신작게임 아크 레이더스로 글로벌 슈팅 시장에서 다시 한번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아크 레이더스는 지난 시월 삼십일 출시 후 첫 주말 동안 최고 동시 접속자 수 삼십오만 사천팔백삼십육 명을 기록하며 스팀 인기순위 상위권에 안착했는데요. Extraction 슈터 장르가 최근 전 세계적으로 침체기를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같은 수치를 기록했다는 점은 고무적인 일입니다. 콘솔 플랫폼 이용자까지 포함하면 실제 이용 규모는 훨씬 클 것으로 추정되며 이번 성과는 서구권을 공략하는 이정헌 대표에게도 전략적 의미가 클 것으로 보이는데요. 다만 버그와 핵 문제, 불안정한 서버 운영으로 이탈자를 막지 못한 퍼스트 디센던트의 전철을 밟지 않으려면 지속적인 콘텐츠 업데이트가 뒷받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